일 세기에 기독교가 엄청난 영향을 미칠 때, 그러니까 크리스찬이라는 이름이 엄청난 브랜드 가치가 있을 때에 믿는 사람은 정말 소수였습니다. 그런데 그 믿는 사람들이 미치는 영향력이 대단했습니다. 당시의 사회 사람들이 굉장히 중요한 미덕이라고 여기는데 자신들은 행하지 못하는 것을 크리스찬들이 일상생활처럼 자연스럽게 몸에 밴 모습으로 행하는 것을 보면서 거기서 영향을 받은 것이다. 사랑이라는 겁니다. 성경이 말하는 사랑은 아가페의 사랑이죠. 무조건 사랑입니다. 남녀 간에 하는 사랑 에로스라 그랬고요. 친구 사이의 우정도 그 문화 가운데 아주 중요한 가치였습니다. 필리아라 그랬습니다. 부모 자식 간의 사랑 스토르게라 그랬고요. 이런 사랑의 종류가 많이 있었는데 아가페는 없었어요. 그런데 사람들이 볼 때 정말 그런 사랑을 해보고 싶었거든요. 무조건적인 사랑. 근데 되는 그룹들이 있는 거예요. 성경을 믿는 사람들이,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보니까 그 사랑을 하고 있는 거예요. 그것도 아주 자연스럽게 삶의 일부가 되어서. 십구 세기 말 이십 세기 초에 우리나라에 기독교가 들어왔을 때 기독교에 대단한 능력이 있었습니다. 당시에 한국 사회에서 사람들이 바라는 거지만 할 수 없었다, 도저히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일들을 믿는 사람들은 너무나 자연스럽게 일상적으로 하고 있었기 때문이죠. 우리가 성경에 대해서 배워갈 때 성경이 우리에게 무엇을 이루려고 하는가, 최종 목적이 뭐냐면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해주는 것이 성경이 우리 안에서 이루려 하는 최종 목적이다. 이 사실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선한 일은 도덕적인 일이 아닙니다. 여기서 말하는 선한 일은 하나님이 선하시기 때문에 그 선하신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되는 일들, 그 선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향을 주어서 우리가 그 힘으로 할 수 있는 일을 선한 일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. 내 상황이 좋을 때만, 내 삶이 편할 때만, 내 기분이 업됐을 때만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아니라 내가 가장 힘들 때에도, 내가 가장 외로울 때에도, 내가 실패한 것 같을 때에도, 나에게 어떤 자원이 없을 때에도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다. 그 능력이 너에게 있다. 누구에게? 성경의 사람에게. 여러분, 깨어 있어야 됩니다. 준비되어야 됩니다. 그 준비는 하나님의 말씀이 시켜주는 겁니다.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. 이것이 성경의 마지막 목표라는 사실을 우리가 들어야 되는데, 이 시간에, 이 시대에 우리 믿는 사람들이 이 세상을 향하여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기 위해서 어떠한 상황에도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.